안녕하세요, 광명 카이스트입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이벤트 참여하시면 다양한 자동차 관련 선물 드리고 있어요. 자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 아이콘 모양을 누르시거나 영상 끝부분을 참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차량 애프터 시공 전후 모습 비교와 간단하게 신차 리뷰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이 그 첫 번째 시간인데요. 차량은 바로 현대 팰리세이드고요. 이미 뭐 많은 시청자분께서 유튜브 채널 전문기자 신차 리뷰를 보셨을 텐데요. 그래서 과감하게 스펙과 정보는 잠시 접어두고 애프터 시공 솔직 후기를 좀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일단 사항은 말씀드리고 시작해야겠죠. 옵션으로는 칠 인승 오토, 그리고 dual wide sunroof, family, 그리고 실내는, 아, 차체는 이제 tech white cream blue monotone이라고 이렇게 차량이 출고되었고, 현재 팰리세이드는 지금 계약하시면 인도받는데 오 개월에서 육 개월 걸린다고 해요. 진짜 뭐 대단한 인기를 자랑하고 있는데, 어쩌면 이게 한국 사람들의 성격이 반영된 결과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왜냐면 저희 쪽에 이제 팰리세이드가 입고되기 시작을 했는데 차량이 지금 뭔가 완벽하지 않은 느낌이 좀 있어요. 뭐 이걸 현대 쪽에서 보시는 분들은 조금 아니라고 하실지 모르겠지만, 실제로도 저희 가게뿐만 아니라 많은 애프터 시공 업체에서 검수를 하다 보면 문짝에 있는 페인팅 부분이라든지 마감이 조금 미숙한 게 있어요. 이게 전체적으로 저도 차를 꼼꼼히 살펴봤는데, 살펴보니까 뭔가 마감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잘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역시나 이 차량도 그런 소문이 있어서 그런지 저희가 신차 검수를 했고 뭐 크게 특별한 결함은 없었고, 또 고객님께서 직접 오신 후에 확인 후에 또 애프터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진행되는 작업은 간단하게 소개드리면 일단 전체 유리 열차단 썬팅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 블랙박스 큐엑스디 천오백, 그리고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가 들어가고, 어, 차량 도면, 도장면에 유리막 코팅, 그리고 발판 매트로 코일 매트가 포함된 신차 패키지가 진행되었습니다. 명절에 타셔야 한다고 하셔가지고 급하게 야간 작업까지 강행하며 차를 출고하였는데요. 먼저 하나씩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려 볼게요. 일단 차량이 입고되고 나면 신차 검수를 하게 되고 그 후에 바로 유리 청소를 하게 됩니다. 썬팅 작업을 위해서인데, 유리 청소 후에는 이제 마스킹과 대형 천을 차량에 덮고 이제 차량에 데미지를 주지 않지, 않기 위해서 덮은 상태에서 진행을 하게 되고, 이제 전면 썬팅부터 해서 순서대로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차량 썬팅 작업이 끝나면 블랙박스 작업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블랙박스나 썬팅 모든 작업 과정은 저희 다른 영상에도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같은 경우엔 동시에 보조 배터리도 함께 진행했는데요. 보조 배터리 작업 영상도 저희 다른 영상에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의 아이콘 눌러서 확인하시거나 다른 재생 목록에서 확인하셔도 좋으실 듯 합니다. 본론으로 다시 돌아와서 썬팅은 작업하는데 약 여섯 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요. 차가 크기가 크면 당연히 창문도 많아지고 이게 손에 닿는 범위가 멀어지기 때문에 작업 시간이 더 길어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차량이 커질수록 필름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시공가도 올라가게 됩니다. 겨울, 이렇게 설 근처에 있는 겨울에 작업을 하게 되면 필름을 물을 사용해서 붙이기 때문에 양생 시간이, 마르는 시간이라고 하죠. 양생 시간이 최소 한 달 정도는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뜨거운 여름 같은 경우에는 좀 빨리 마르는데 이런 겨울 같은 경우에는 한, 한 달 정도는 보셔야 완성된 썬팅을 보실 수 있고, 블랙박스와 보조 배터리를 설치하는 데는 한 시간 정도가 소요가 되고요. 어, 유리막 코팅을 작업하는 데는 약 네 시간 정도 바르고 마르고 또 경화제도 뿌려야 하기 때문에 네 시간 이상 또 소요됩니다. 코일 매트까지 이렇게 깔고 나면 신차 패키지 작업이 마무리됩니다. 입고에서부터 출고까지 약 일 박 이 일가량 작업을 진행했고요. 지금부터는 팰리세이드 약식 리뷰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이제 가게로 들어오기 전 모습인데요. 헤드램프도 굉장히 잘 나왔어요. 저 헤드램프에 눈곱처럼 보이는 게 한국에서만 적용된 법규 때문이라고 저도 들었는데, 한국에서는 저 보조등이 연결이 되어 있거나 아니면 간격이 몇 센치 이상으로 떨어지면 안 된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법규에 맞추기 위해서 저렇게 등을 달았고요. 타 업체 포드랑 좀 비슷하죠? 포드랑 좀 비슷한 것 같고, 보시게 되시면 생각보다 차가 커요. 예쁘게 잘 나왔고, 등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시면 이 그릴이 이제 뭐 현대 기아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이제 다양하게 각자 패밀리가 아니라 이제 각자 이런 느낌으로 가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도 등 이쁘게 잘 박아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바퀴 둘러서 외관을 보시면 아직은 썬팅이 안 됐기 때문에 안이 환하게 보이죠. 이렇게 좀 띄어쓰기로 팰리세이드라고 글자도 박혀 있고 엘이디 램프로 해서 후미등도 위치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문을 닫았는데 뭔가 문이 묵직해서 그런지 한 번에 확 닫히는 느낌이 아니라 뭔가 힘을 약하게 주면 덜컹거리면서 잘 안 닫히는 느낌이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은 뭐 약간의 힘을 주어 닫으면 문제가 되지 않는 부분인데, 생각보다 처음에 문을 닫을 때 어, 약간 안 닫히는 느낌이네 이런 느낌도 사실 저희는 받았어요. 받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눈곱 부분은 우리나라 법규에 맞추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들어간 비하인드 스토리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 디자인입니다. 앞유리는 삼십오 퍼센트 썬팅을 할 거고요. 측후면은 십오 퍼센트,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넥스가드 필름 티피 이백으로 시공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조금 뒤에 보시면 썬팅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작업하는 데는 일 박 이 일 정도 시간이 소요되었고요. 어, 여러 가지 작업을 진행했어요. 이것도 다 스티커도 떼어내고 해야지만 썬팅 작업이 이쁘기 때문에 다 제거를 하게 됩니다. 사이드미러 이쁘죠? 차가 나오면 일단 광이 살아있기 때문에 번쩍번쩍 합니다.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만 보여드릴 건데, 와이드 선루프가 옵션으로 추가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우선 앞에는 지금 삼십오 퍼센트짜리 썬팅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넥스가드 티피 이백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측후면은 지금 십오 퍼센트짜리 넥스가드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시인성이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아서 운전하시기 좀 괜찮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로고도 있죠. 지금 초점이 잘 안 맞는데 이게 지금 썬팅 정품 로고입니다. 나중에 이거는 물파스로 지우셔도 돼요. 저기 영, 저희 영상 찾아보면 이거 지우시는 것도 나와 있으니까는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우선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시동을 걸게 되면 생각보다 조금 정숙성이 괜찮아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엔 블루링크가 연결돼 있어서 시동을 걸면 이제 차 오너가 시동을 건 걸 알 수가 있어요. 또 우선 계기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어, 생각보다 이쁘게 잘 나와 있어요. 그리고 눈에 띄는 점은 눈에 띄는 점은 기어박스가 없다는 거예요. 기어박스가 없어서 버튼식이에요. 처음에 좀 헷갈릴 수도 있는데 사용하시다 보시면, 사용하시다 보면 이것도 익숙해지겠죠. 그래서 기어박스가 없어서 공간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보시면 공간이 이게 웬만한 진짜 엄청난 공간을 자랑해요. 이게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이 공간도 진짜 엄청나게 넓고, 또 지금 좌측 하단에 보시면 저희가 시공 전에 찍은 사진인데 좌측 하단에 보시면 공간도 엄청 커요. 뭐 가방도 큰 가방도 하나 약간 여자 백 정도는 들어갈 정도로 가-, 공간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일단 깔끔하게 일렬로 쫙 정리되어 있고 공조기도 이렇게 나와 있고, 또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수가 있어요. 드라이브 모드를 이제 스포츠 모드라든지 다양하게 바꾸실 수가 있는데, 이걸 바꾸시게 되시면 이렇게 에코 모드, 스마트 모드 이런 식으로, 이런 스포츠 모드 이런 식으로 바꾸실 수가 있는 이 모드 변-, 변형 기능이 있고, 매립, 매립이라고 하기에는 좀 아니고 이렇게 내비도 이런 식으로 거의 들어와 있고, 브레이크를 밟고 브레이크를 밟고 후진을 한번 넣어 볼게요. 후진을 넣으면 around view 있어서 주차하시는데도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다시 주차 모드로 돌리면 내비 화면이 나오죠. 내비 화면도 이렇게 크, 크게 나와서 큼직큼직해서 시원시원하게 음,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무엇보다 좋은 거는 일단 공간이 넓어서 좋은 것 같고요. 이 열로 넘어가기 전에 보시면 여기 패드 같은 공간이 하나 있어요. 여기 패드, 무선 패드, 무선 충전 패드인데 여기다 올려놓으면 이제 핸드폰이 무선으로 충전이 되고 유에스비 케이블도 보이고, 그 다음에 보시면 공간 보시면 이 공간도 굉장히 넓어요. 박스 공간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이게 제가 지금 영상 찍는 게, 신차 영상을 찍는 게 처음이라서 좀 많이 어색한데 앞으로 하면은 좀 나아지겠죠? 하고 있는 뒷열로 넘어왔는데요. 촬영하고 있는 제 키가, 키가 한 백칠십칠 정도예요. 근데 성인 남성이 앉아도 무릎 공간이 무릎 공간이 굉장히 남아서 약간 대접받는 느낌이에요. 진짜 대접받는 느낌이고, 좌우에 컵홀더가 있어가지고 뭐 핸드폰을 보관한다거나 음료를 보관한다거나 굉장히 넓고, 햇빛 가리개도 있어요. 그래서 날씨가 덥다 하시면 이렇게 올려서 햇빛을 가릴 수도 있고요. 이렇게 좀 신경을 쓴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삼 열을 타기 위해서 누르는 버튼이 있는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의자가 슬라이딩 돼요. 앞으로 쭉 나오면서 삼 열로 올라타기 쉽게끔 살짝 구부러지면서 의자가 앞으로 기울어져요. 물론 뒤로 빼는 거는 수동이에요. 그래서 이런 점 보실 수 있고, 삼 열 공간도 의외로 넓어요. 제가 타서 앉아봤는데 개인 컵도 있고 천장을 살짝 위로 빼놨기 때문에 머리 공간도 좀 남고, 그 다음에 유에스비 충전하고 삼 열에도 시트를 접고 삼 열 시트를 더 뒤로 눕힐 수 있는 버튼도 있어요. 그래서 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삼 열 시트도 뒤로 더 젖혀져서 삼 열에 타시는 분들도 조금은 편안하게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래도 아무래도 일 열과 이 열만은 못하겠지만 그래도 부득이하게 사람을 태우신다면 삼 열 공간도 괜찮은 것 같아요. 트렁크도 오토고요. 올라가는 것도 이제 자동으로 되어 있고, 삼 열의 특징이 삼 열을 보시게 되시면 버튼이 있어요. 전자 버튼이 있는데 이거는 다 시트 버튼이에요. 그래서 누르시게 되면 앞으로 젖혀지는 버튼도 있고, 반대쪽에서도 보면 동일해요. 컵홀더가 보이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버튼을 누르면 슬라이딩 되면서 앞으로 움직이게 돼서 삼 열을 타기 쉽게끔 하는 버튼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발판 높이는 생각보다 높지 않아요. 그래서 발판을 놓고 성인 남성이 살짝 구부리면서 들어가면 될 정도의 공간이 나옵니다. 조수석에서 바라본 팰리세이드인데요. 조수석에서 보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공간이 꽤 나와요. 휴대폰도 놓을 수 있고, 이 특징이 이 아래 공간이에요. 이 아래 공간이 <laughs> 엄청 넓어요. 뭐 웬만한 백도 들어갈 수 있고 시가잭도 있고, 그 다음에 밑에 글로브 박스 보시면 이 글로브 박스는 생각보다는 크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간단하게 중요한 서류를 넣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시 뒤쪽으로 와서 접는 걸 좀 보여드릴 텐데, 우선 공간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의자를 하나씩 접어 볼게요. 지금은 이게 뉘어져 있는 상태예요. 슬라이딩이 뉘어져 있는 상태인데 여기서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의자가 섰다가 헤드가 접혀지면서 자동으로 접혀지게 돼요. 속도는 생각보다 느려요. 근데 뭐 속도보다는 안전이 중요하겠죠. 역시 삼 열 오른쪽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의자가 접혀지면서 헤드가 떨어지고 접혀지게 돼요. 그래서 삼 열에서 이 열 것까지 접을 수 있어요. 이게 뭐, 뭐 이렇게 큰 짐을 실진 않겠지만 삼 열에서 이 열 누르게 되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순간적으로 의자가 툭 떨어지면서 의자가 접히게 돼요. 이렇게 접고 나면 팰리세이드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차박하시는 분들이 저 중간에 에어매트 같은 거 넣으시고 누우시면 엄청난 공간을 자랑하기 때문에 차박하시는 분들한테는 편하실 것 같아요. 물론 차박을 위해서 팔 인승을 구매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칠 인승을 하시고 저 사이에 그냥 에어매트를 끼우시는 게 어떨, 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좀 부족한 점이 있을 수 있는데요. 저희는 이제 신차 리뷰도 리뷰지만 부터 시공 과정을 좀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마련했고요. 이렇게 이런 걸 보시면서 본인의 차가 이제 신차가 출고됐을 때 어떠한 식으로 변해가는지 조금은 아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신차로 나왔을 때랑 차를 인도받았을 때랑 차가 이런 식으로 변한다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발전된 영상으로 또 찾아뵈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이벤트도 참여해보세요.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공지에서 확인하세요. 지금까지 광명 카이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